<laughs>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laughs>
나, 그치?
시작하기 전에 혹시 그 일 탄의 대충 스토리를 요약해줄 사람?
어, 내가 요약해줄게. 비행기 사고로 식인종 마을에 떨어졌거든? 식인종들이 막 우리를 먹으러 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도 이제 역으로 역지사지의 마음으로 먹었거든?
응.
근데 생각보다
응.
어, 요약이 좀 이상한데.
맛있는 거야. 아들도 같이 와가지고, 아들도 이제
응.
응,
같이 그 비행기 사고를 당해서 식인종한테 납치를 당했어가지고
맞아.
응.
아들을 구했어. 아들을 구하려면 그 다른 애들을 제물로 바쳐야 돼가지고 바칠까 말까 고민하다가 다른 애들을 또 비행기 사고 내서 다른 애랑 아들을 교체해가지고 살아 돌아왔는데 아들은 약간 이미 반 괴물 같은 게 돼버렸어.
구했어.
그래서 아들도 식인종이 먹고 싶을걸? 그때 그 맛 잊지 못하고.
이게 무슨,
그래서 그 말 잊지 못해서 여기 와가지고 우리가 수색한 거 아니야?
어! 시작했다.
맞아.
결합.
어, 어, 나 뭐 주워 먹었다가 토했어.
어, 진짜?
응, 일로 와봐. 트리트리 일로 와봐.
식인종 아니야?
어?
오, 오.
어디였지? 나 방금 어디서 먹었지?
나 여기 있어.
<laughs> 까먹었다. 나 방금 어디서 먹었지? 어라, 방금 여기 있었는데? 트리트리 꼭 먹여주고 싶었는데.
아, 뭐야, 먹고 토했는데요. 나 안 토하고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싶은데.
트리트리 일로 와봐.
트윈베리 이런 거 있다.
내가 왜 토해야 되는 건데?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이거 일로 와봐. 이거 먹어봐.
뭐?
나무에 뭐가 있네.
나 없는데? 아,
뭐
여기.
이거.
달려있는 게 있어.
우와, 간다, 이제. <laughs>
뭐야?
어?
어, 뭔 소리야?
이, 이 식인종 소리인데?
식인종 소린데?
어, 우리 식사하자.
까마귀도 아니고.
나 배고파.
근데 이거 바로 아래인가 봐.
난 지금 안 배고픈데 피가 없네.
너,
왔다, 왔다, 왔다.
피 먹어야겠다.
여기 있다. 바로 근처에 있어.
어, 방금 여기 있었는데.
기어다녀.
나 아까 봤는데.
여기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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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디, 어디?
에?
어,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앞에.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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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기어다녀.
어, 나 맞았어.
여기 기어다녀.
나, 나 도,
이거 칼이 너무 짧아서 죽창 만들어야겠다.
어.
이거랑, 나 테이프가 없는, 있네. 이거 만들어서 어떻게 빼?
뺀다는 게 뭔 말이야?
아, 아, 됐다. 만들었다. 오, 이거 만드는 거 뭐야?
족, 족.
오진다.
못썬, 못썬 개오져.
맞아.
오, 엄청 많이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두 마리야, 잠깐만.
죽어!
죽창 꺼내.
죽어! 죽어! 죽어!
어, 나 눈앞이 깜깜해졌어.
짝부터 온다고? 왜?
가 없어서.
왜? 피가 없어? 내가 먹을 거 줄게.
뭐임?
어, 근데 이제 다리가 안 잘려.
아, 진짜? 어떻게 먹어, 얘네?
나 어디 갔어?
말도 안 돼. 그럼 뭐 먹고 살아, 우리는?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도끼로 쳐볼까?
민이지?
안 되는데? 안 잘리는데? 어, 잘렸다! 트리야, 이거 구워 먹어.
아, 네네네. 어, 먹자, 먹자.
바로 먹냐고.
어, 머리도 잘렸다!
어, 좋아, 좋아.
머리 <laughs> 먹을 거야?
응.
어, 내가 미, 날려버렸어. 미안해. 모닥불 피워야 될 것 같은데?
만들어라.
오.
먹으려면은?
뭐야, 팔 날아갔어.
어, 무섭다.
마마마마마. 원래?
이건 뭐야?
여기가 느낌표인데? 위쪽인가? 어, 저기 사람 달려있어!
아, 네?
여기, 여기 위에 봐봐, 여기 위에.
아, 그러네? 이제 어떻게 파밍하지?
던, 던, 던져볼까?
새총으로 쏴봐.
어?
어, 저기 위에 어, 보드카 비행기.
안 돼! 내 창이 꽂혔어! <laughs> 내 창.
어, 다리다.
내가 음식 꽂았어.
잘했어. 어, 옆에 있는데? 옆에? 옆에 식인종 아니었어?
어?
야호 옆에?
나?
야, 옆에 식인종 있다고?
어, 야호 옆에 식인종 왔다 갔어.
어, 왔다!
어, 맞다. 얘도 한입 하려고.
뭐야?
자기도 한입 하려고.
넌 안 돼.
잠깐만, 나 죽창 아까 던져서 없는데?
어, 나 피가 없네? 아, 어, 나 죽었어.
에? 죽었다고?
어,
어, 나, 아, 잘못 만들었다. 죽창 만들어야 되는데 횃불 만들었어. 어, 아, 미안해, 트리 내가 죽여버렸어.
아, 나 죽었어.
살려야 되는데.
안 돼. 어디 갔어?
<laughs> 아, 내가 트리 살리는 거 눌러야 되는데 죽여버렸어. <laughs> 미안해, 시트리. 고의는 아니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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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비 탄다!
응. 어, 야, 거길 지, 그거 기어들어가면 어떡해, 이놈아!
지나가, 지나가. 어이, 거기를 왜 지- 지나가?
야호도 타고 있는데?
나, 어, 나, 나 탔어.
<laughs>
아씨, 얘 민다고.
A few moments later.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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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아예
쟤 왜 저래? 미친 건가?
근처에 또 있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아, 여기다 불 켜면 안 되나 봐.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스프링클러 작동한다.
아, 미친!
이거 부셔, 부셔! <laughs>
뿔은 무시하고 이게 무슨. 케빈이 저거 시켰어. 통나무 갖고 오라고.
아, 케빈 통나무도 가져?
응.
오, 신기하네.
아, 왜 자꾸 나한테 와서 절레절레 하는 거야? 아니, 쟤 자꾸 나 보고 절레절레 하고 그냥 가.
시트리 못마땅하대.
아니, 얘 통나무, 얘 지금 뭐 하는지 봐봐.
야, 너 바보야? 아이, 일로 와. 야, 나 그냥 휴식해.
아니, 이렇게 물고기 캐라 그래.
이 녀석, 물고기 너무 많아.
아, 또 내가 가까이 가니까 절레절레래. 아, 진짜 왜 저래?
<laughs> 쟤 진짜 휴식 제대로 즐기네. 좀 얄미운데 한 대 때려줄까?
싫대.
<laughs> 잠깐만, 얘 죽었다.
음, 뭐 없었어. 기왕 이렇게 된 거.
나 목이 아파서 말을 많이 못해.
<laughs> 아, 정말?
응.
어, 피하네. 시트리 잘 피한다. <laughs> 아! <laughs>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야. 아, 님들 제가 이아나 먼저 때릴 테니까 후 미션 주세요.
아니, 이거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기가 미션이야. <laughs> 아야! 때리지 마!
아, 미션 성공 감사. 이제 미션 주세요.
때리지 말라고! <laughs> 애정이야, 애정의 꿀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잘못했어.
<laughs> 그만 때려!
아, 나 이거 그, 아, 나 나뭇잎 캘라다가 그만.
거의.
어, <laughs> 박쥐 소리. 박쥐 소리.
아, 박쥐.
아씨!
아, 깜짝이야.
아,
이게 약간 괴물의 흔적인가 봐. 아, 미안!
뭐, 뭐, 뭘, 뭘 때린 거야?
아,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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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하는 거야?
야호 때렸어?
어어.
얼마였어?
<laughs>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했잖아. 아니라고.
근처에 애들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야호 <laughs> 팔 이상해.
어떻길래?
내 화면 봐볼래? 팔이 트위스트 됐는데?
아니? 뭐야? <laughs> 까백이야?
<laughs> 뒤돌아봐. 그러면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팔이 이게 뭐야, 왜 이래.
뭐야, 왜 저래? 요즘 트렌드다, 이 말이야. 음,
아,
아, 뭐야.
에이씨, 그지, 그지 새끼.
이거 봐.
어, 뭐야, 머리 뭐야?
<laughs>
엄청나다.
빔.
그거, 그거 이제 식인종한테 보여주는 거야?
빔. 어, 이거 봐. 봐봐. 빔. 뭐야? 이거 진짜 보여줄 수 있나 봐.
빔이 돼?
보자.
던져지지가 않는데?
내 동료는 어, 이건 말인가?
빔. <laughs> 이게 너의 동료다.
야, 진짜 흔들흔들하는.
<laughs> 모임? 진짜 이거 모임? <laughs> 나 이따가 걔네 오면 이거 한번 해볼까?
응.
응.
어, 저기 있다.
한번 해봐.
이렇게
어,
빔.
빼빼빼빼거려.
어, 쟤 운다.
보면서 우는데? 울지 마.
빔.
운다고? 울면 죽.
가차내놔.
빔.
아, 울지 마. 가차내놔.
아, 안 좋다.
가차도 없는 게 왜 울어?
가자, 저.
<laughs> 가차도 없는 게 왜 울어?